다시요. 다시 다시. 풍선 터뜨리기 게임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2층 스마트 인지 건강실입니다. 와, 어르신 잘하세요? 풍선 터뜨리기 게임입니다. 협동 게임입니다.
분홍색이 여기 다 있네.
협동.
분홍색이 여기 다 있네.
협동 게임입니다. 와, 재밌네요, 이거. 색깔이 바뀌었네요, 이제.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밖으로 나가주세요. 스마트폰은 밖에서 합니다. 디지털 봉사단. 여기는 해피테이블입니다. 풍선 터뜨리기 게임을 하겠습니다.
빨간 게, 빨간 게, 빨간 빨간 게, 빨간 게.
같은 색을 터뜨리는 거예요. 종료. 첫 번째 놀이가 종료되었습니다. 두 번째 놀이 시작. 1.
과일.
같은 거, 같은 거.
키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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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재밌네요. 같은 거, 같은 거.
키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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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
여기 있고.
그다음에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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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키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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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
어? <laughs>
키위, 키위, 키위. 키위, 키위. 키위, 키위.
빨간 거. 아니, 키위. 오렌지, <laughs>
아보카도, 아보카도 터뜨려 주세요. 아보카도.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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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오렌지, 오렌지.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여기 없어.
있어, 파란 거. 이거 살구는.
아, 아니, 여기 없다고. 여기 안에 있는 거 뜬 거만 해야지. 그래야지 점수가 되지.
아까 그거 여기 떴어. 이쪽에 떴었어요. 사과, 사과. 사람마다 달라요. 그게. 다 달라.
아니, 아니, 다 다른데.
네. 두 번째 놀이가 종료되었습니다. 세 번째 놀이 시작.
뭐가 떨어졌어.
시작. 네. 3, 2, 1. 세 번째 시작. 도너츠. 도너츠 게임.
이거 뭐라?
도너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야지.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2층 스마트 인지 건강실입니다. 풍선 터뜨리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와, 신난다. 어르신 잘하시네요.
여기 앉아야 돼. 뭐 하시겠어요? 그냥 둘이서 맞고 하려고. 이제 하나 이제 올 거니까.
정리가 일찍 오던데.
도너츠, 도너츠, 도너츠.
그러게.
모든 놀이가 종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분이 하실 거잖아요. 저분이 오시네. 그래도 세 분이 하셔야 될 텐데. 저분이 와. 같이 하세요.
정말 열심히 잘해주셨어요. 놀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는 하안노인종합복지관 2층 스마트 인지 건강실입니다. 해피테이블에 와 있습니다. 결과를 발표합니다. 결과 발표. 우리 몇 개 했나? 260개. 260개? 260개 터뜨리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아, 뭐야.
어서 오세요.
별 차이가 없어.
감사합니다.